모세와 십계명. 가나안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걸음은 가벼웠어요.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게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가나안으로 가는 길은 멀고도 험하였답니다. 거친 사막과 높은 산이 앞을 가로막았고 뜨거운 태양이 이글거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지쳐갔어요. 백성들은 배가 고파 모세에게 불평을 늘어놓았어요. 이 사막엔 먹을 것이 하나도 없어요. 이집트에 있었을 때는 먹을 것이 많았는데 이제 여기서 굶어 죽게 생겼어요. 하나님이 그들의 말을 들으셨어요. 그날 저녁 하나님은 메추라기라는 새들을 보내주셨어요. 사람들은 그걸 잡아서 구워 먹었답니다. 다음날 아침에는 꿀맛 나는 흰색의 작고 둥근 것이 땅을 온통 뒤덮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어리둥절하여 서로 물었어요. 이게 뭐지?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만나라는 음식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뜨거운 사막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그들은 마실 물이 부족하자 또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목말라 죽겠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저 바위를 지팡이로 쳐보아라. 모세가 그대로 하자 시원하고 맑은 물이 콸콸 쏟아져 나왔어요. 모두 마음껏 물을 마실 수 있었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를 떠난 지 석 달 후에 시내산에 다다랐어요. 모세는 산기슭에 천막을 치고 백성들을 쉬게 하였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산 꼭대기로 부르셨지요. 모세가 산에 올라간 지 삼 일째 되는 날 아침에 갑자기 산 꼭대기에 짙은 구름이 가득하더니 천둥이 쾅쾅, 번개가 번쩍였어요. 산이 흔들리면서 온통 자욱한 연기로 가득해졌어요. 하나님이 산 꼭대기에 내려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온 하나님이다. 이것은 내가 주는 계명이니 모두 잘 지켜야 한다. 하나님은 돌판 두 개에다 십계명을 새겨주셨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가르쳐 주었고 그리고 그것을 지키게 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릴 장소가 필요했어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특별한 천막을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셨답니다. 그 천막을 성막이라고 해요. 하나님은 성막 위에다 구름을 펴주셨어요. 구름이 움직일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천막을 접어 들고 따라갔답니다.